몸이 가벼운 것 가지고 가지고 감사합니다. 근데
에스팅 그 모델 회사 아니? 아, 울림이구나. 어, 울림 뿌뿌뿌뿌.
또 해요. 근데 걔네도 되게 잘해요.
둘, 셋. 안녕하세요.
네네.
제가 인피니트 친구들이랑 같이 데뷔했거든요. 데뷔 초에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, 있어요.
애 선배님의 맞딱 가운데.
그 두 번째 분 뭔가요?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이런
손님들이 보고 계신다 생각하고 애교 삼 종 세트.
그리고 또 다른 거는 아, 내가 한 푼만 딱 얻으면 될 것 같은데 너가 뽑아주면 안 될까? 막 이런 거?
네, 알겠습니다.
친구들 그렇게까지 멀리 안 나가도 돼. 괜찮아요.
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냐.
죄송합니다. 제가 뒤를
아, 예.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무슨 꿈 꿨어요?
그다음에 밑으로 계속 떨어지는 꿈을 제가 꾸고 왔습니다.
조심해요. 발 밑에 조심하고.
네네. 근데 진짜 무대에서 떨어진 거예요, 제가. 그때 때문에 무대를 망친 것 같아서 미안했던 것 같아요.
저희가
실수가 있었던 건 저희
혹시 죄송한
울림 엔터테인먼트. C 차준호 연습생.
정말 데뷔하려고 왔는데 이런 등급 전 있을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같이 올라가 같이 해야 되는 건데.
얼마나 좋은지 표현 좀 해주세요.
그 스카이캐슬 나오시나 봐.
스물두 명 시작될 예정입니다.
계속 그냥 쳐다만 보고 어색해했던 것 같아요. 찍하고 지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
A 등급을 가... 등급에 따라 파트는 물론.
One, two, three, and four. 오케이, 한 번 더.
자, 여러분들 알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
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and four, six, four, one, two, three, five, six, seven.
지금까지는 에 when, oh, when, oh, when, no, when, on.
잠깐, 근데 일단 손은 치워. 손은 one, two, three, four. 그냥 치하고 찌고 나르고 나르고 가르고 이거밖에 없어요. 사십오 도만 지켜주면 돼요. 네. 근데 이게 한 네 번이.